안녕하십니까. <laughs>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자, 이곳 올림픽공원의 정문 평화의 문 광장에서 어제부터 내일까지 3일 동안 제24회 한성백제문화제 행사가 진행 중입니다. 어제 밤에는 제가 퇴근길에 영상 촬영을 했었는데요. 어제 밤에는 야간 공연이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틀차 또 내일 3일차에도 공연이 다채롭게 진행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제24회 한성백제문화제입니다. 자, 제가 올림픽공원의 정문 평화의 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올림픽공원의 정문 평화의 문인데요. 평화의 문을 중심에 둔 평화의 문 광장에 둘레 길이가 800m 정도 됩니다. 12바퀴 반을 돌면 10km 정도 되는데요. 제가 이곳 올림픽공원의 정문 평화의 문 광장에 가끔 와서 12바퀴 반 10km 달리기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어제부터 내일까지 3일 동안 진행 중인 한성백제문화제 관련해서 몽골식 텐트들이 수십 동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반대 방향입니다. 롯데월드타워 방향인데요. 자, 123층 555m 높이, 높이 기준 세계 5위 규모, OECD 국가 38개 회원국 중에서는 가장 높은 빌딩 롯데월드타워가 잠실 석촌호수 동호 북쪽변에 우뚝 솟아 있습니다. <laughs> 자, 다시 한번 한성백제문화제가 진행되고 있다라는 안내 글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반대 방향 빌딩, 자, 검은색 유리 외벽으로 되어 있는 저 건물이 배달의 민족 본사 건물입니다. <laughs> 자, 다시 한번 올림픽공원의 정문 평화의 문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방금 영상 촬영 시작할 때 보니까 단체로 달리기를 하는 풍경도 보여드렸었습니다. 자, 정말 구름이 끼어 있고요. 또 오늘 일출이 해가 뜨고 있는 시간대인데요. 구름과 빛이 절묘한 환상적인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laughs> 자, 제가 계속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각은 2024년 9월 28일 토요일 아침 6시 38분입니다. 자, 9월 28일 토요일 아침 6시 38분인데요. 오늘도 유쾌, 상쾌, 통쾌한 하루 되시길 빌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 자, 반대 방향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롯데월드 타워 방향입니다. <laughs> 자, 한성백제문화제 안내 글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화이팅! <laughs>
아저씨, 내 거 하나 좀 찍어주실래요?